The B-21 Raider.
Ladies and gentlemen, our nation's B-21 Raider.
너무 멋있어서 말도 안 나와요. 그냥 미친 것 같아. 영화인지 실제인지 분간도 안 가고 비주얼도 역대급인데 레이더의 참새도 아니고 이매네 골프공 크기로 잡힌다 하고 극초음속 미사일 B61-12 탑재에 온라인 업데이트하면 신무기를 언제든지 장착할 수 있다던데 안 미치고 어케백이죠? 가격도 생각보다 괜찮네요. 아, 비싸긴 한데 생각하는 것처럼 막 비싸진 않다는 말이죠. 저렴하지는 않지. 여튼 가격은 검색하면 한글 기사 엄청 많이 나오니까 저는 국내에 별로 없는 내용 얘기해 볼게요. B-21의 4개의 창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. 지난 2021년 미 공군은 B-21의 렌더링을 발표했었는데 창문에 대한 의견이 굉장히 분분했답니다. B-2 스피릿보다 위쪽으로 기울어지고 좁아져 가시성 측면에서 한 단계 낮아진 게 아니냐는 말들이 나왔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번에 이 부분을 면밀히 살펴봤는데요. B-21 실제 롤아웃 조종석 창 모양이 B-2의 창과 다른 모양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 말은 전문가부터 마니아까지 어마무시한 의견들을 마구마구마구마구마구 쏟아냈다는 얘기인 거죠. 말해 뭐해. 여러분은 창 크기와 가시성의 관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저는 말이죠. 실물로 보고 타봐야 알지. 공개된 정면 영상도 이만큼인데 이거 보고 어떻게 알겠어요. 하지만 내가 니규? 저예요, 저. B-21을 직접 타본 테스트 파일럿에게 물어볼 순 없었고 얘기를 갖고 왔습니다. B-21의 테스트 파일럿 크래프튼 벨 중령은 인터뷰를 통해서 이에 대한 의견을 밝혔는데요. B-21의 전면 유리는 B-2와 크게 다르지 않으며 문제가 되지 않는다. B-2 처음 운전했을 때도 비슷한 얘기가 나왔었다. 우리 몸은 다 적응하게 돼 있다. 고 얘기했습니다. 이에 현지 전문가들은 B-21의 스텔스 기능을 최대화하기 위해 고안된 것. B-21은 조종사 없이 원격으로 비행할 수 있도록 설계됐고 조종사의 시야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는 카메라나 기타 센서가 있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죠. 그래, 미국은 다 생각이 있겠지. 근데 B-21 레이더 계속 보니까 뭔가 계속 꿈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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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는데? 21, 21, 21! 바로 KF-21! 21 하면 또 KF-21을 빼놓고 얘기하면 안 되죠. 하지만 KF-21은 이래저래 많이 취재했으니까 이번엔 KF-21의 파일럿 분들을 만나러 가겠습니다. 슈! 안녕하십니까?
이런 기체를 운용하려면 더 어마무시한 내공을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각자 가지고 계신 경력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내공이 한 60갑자 정도 있고 일단 <laughs> 농담이었고, 네, 저는 공사학교 졸업 이후에 약 2년여간의 비행 훈련을 거쳐서 현재 우리나라의 주력기 중에 하나인 KF-16 전투 조종사로서 임무를 수행하다가 KT-1 항공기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기본 과정으로 있는 교관으로서 또 역할을 수행 후에 이곳 52 시험평가 전대를 281 대대로 와가지고 거의 1년 6개월간의 시험비행 조종사가 되기 위한 교육을 거친 다음에 국내외의 다양한 항공기들을 경험한 후에 충분한 <laughs> 시험비행 경험을 쌓은 뒤에 지금 시험비행 요원으로 뽑혀서 KF-21에 같이 투입돼서 임무를 하고 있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F4, F-15K 전투기를 탔었고, 이후에 전승현 소령과 마찬가지로 282 시험대대로 전속 오게 돼서 국내 및 국외 시험비행 학교 교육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. 이후에도 약 5년 동안 시험비행도 수행했고, 추가로 시험평가도 수행했고, KF-21 최초 시험비행 요원으로서 거기에 맞는 학술교육, 시뮬레이터 탑승, 그리고 모의 훈련까지 다 마무리 짓고 이제 자격을 획득한 다음에 지금 KF-21 관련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.
KF-21은 전례가 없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동안 진행했던 테스트와는 조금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. 어떤 점이 좀 어떻게 다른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마음과 그리고 열정은 같습니다. 대신 예전에 KT-1이나 T-50을 개발했을 때와는 다르게 국민들의 기대와 성원이 더 직접적으로 많이 느껴지고 있고, 항공기 및 그리고 항공기를 임무 통제하는 시설 포함해서 모든 것이 더 최신식이고 그런 부분에서 더 발전됐습니다. 예전에 비해서.
KF-21의 크기나 무게감이 어떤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크기는 많은 자료에도 나와 있듯이 F-16, F-35보다는 약간 더 크고 F-15K보다는 조금 작습니다. 하지만 추력이나 뭐 이런 가속 성능, 선의 어떤 기타 성능들을 봤을 때는 현재 운용 중인 항공기 동급 이상의 성능을 다 보이고 있습니다.
전투 이렇게 탔을 때 거기가 굉장히 좁다고 하잖아요. 다른 것들과 비교해서 조금 더 좁아요? 아니면 넓어요? 그런 것들은.
이거는 어떻게 보면 또 전투기 자체도 크기도 하지만 KF-21은 거의 F-35급 이상에 적용된 글라스 카펫이라고 항공기에 이 LAD라고도 하는데 Large Area Display라고 해서 스위치들이 다 없어지고 큰 화면 하나, 요즘에 나오는 차들도 다 속도계 고도계부터 내비게이션까지 쭉 하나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? 그것처럼 항공기도 그런 식으로 통합이 돼서 큰 하나의 화면으로 돼 있어서 스위치가 몇 개 없어짐으로 인해서 훨씬 더 좀 넓게 느껴지고, 이전에 제가 운용했던 전투기 대비해서는 좀 더 여유 있게 공간은 여유 있고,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 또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G슈트라든지 이런 자켓은 훨씬 더 타이트해져서, 그리고 여기는 헬멧도 HMD가 달려 있어서 훨씬 더 무거워지고, 몸 자체는 좀 타이트하고 무거워졌는데 공간은 좀 넓어진, 그 모든 것들이 비행 안전을 위해서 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.
전투기마다 G슈트가 달라요?
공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대부분의 전투기는 G슈트가 동일합니다. 귀국하던 G슈트를 차고 있고, F-35가 이제 신규로 도입되어서 시스템이 달라서 G슈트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KF-21도 G슈트가 다릅니다. 어쨌든 더 성능이 개량된 거라서 예전에는 압박 부위가 국소적이었다면 지금의 G슈트는 다리 전체를 다 압박해 줄 수 있게 그렇게 착용하고 있습니다.
아까 잠깐 추력 얘기해 주셨는데 좀 속도 얘기 이번에는 좀 해보려고 해요. KF-21 시제 1호기를 조종하셨던 안준현 소령님의 인터뷰를 보니까
실제 비행도 시뮬레이터와 거의 유사했었고 엔진이 두 개인 만큼 추력이 그리고 가속력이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.
KF-21 같은 경우에 쌍발이라서 추력이나 가속도가 상당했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어떤 게 좀 맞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확실히 지금까지 비행시험 수행한 결과로는 추력이 좋습니다. 저희가 이제 체이스기를 같이 운용하고 있는데 FA-50과 16을 현재 운용하고 있는데, 체이스 조종사들도 마찬가지로 가속 능력이 좀 다르다. 특히 상승할 때 이렇게 파워를 쓰고 올라가면은 따라오기 힘들다 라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데이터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느낌상 높은 추력과 가속 능력은 훨씬 뛰어난 것 같습니다.
왠지 굉장히 뿌듯해지네요. <laughs> 1월 17일 오후 3시 15분 어떤 날인지 혹시 아시나요?
잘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아, 정말요? KF-21이 처음으로 음속을 돌파한 날이거든요.
<laughs> 제가 <laughs> 당사자인데 기억을 잘 못하고 있었습니다.
네, 괜찮습니다. <laughs> 의외로 조종사들이 느끼는 그 느낌은 음속이나 초음속이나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. 더군다나 KF-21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적으로 굉장히 안정화돼 있어서 그 느낌이 거의 없다고.
예, 실제로 임무 통제했을 때 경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속을 돌파했지만 저희가 볼 수 있는 건 숫자가 속도 숫자가 마하 0.95 1 돌파 숫자로만 알 수 있었지, 영화 같은 데 보면 음속을 저공으로 돌파하면 흔히 말하는 소닉붐이라고 하는데 충격파 때문에 지상 사람들이 놀라고 막 날아가고 그러는데, 저희가 일단 임무했을 때는 고고도였습니다. 그 4만 피트 때 고고도였고, 항공기 자체는 말씀하신 대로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초음속이 됐다고 해서 충격파나 소리나 그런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
네, 그리고 그 4호기를 직접 모셨던 주인공이 바로
아, 네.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에 저밖에 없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이 얘기인 즉슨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여쭤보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. 말씀해 주셨듯이 4호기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의자가 두 개, 복좌형이었는데요. 복좌형 KF-21의 특징은 뭐예요?
가장 큰 특징은 단좌와 다르게 tandem 형식으로 앞뒤로 해서 후방석에 조종사 한 명이 더 탑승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. 그로 인해서 가질 수 있는 임무의 특성이라든지 임무의 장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향후에 저희가 개발해 나가야 될 문제지만, 가장 큰 특징은 그 복좌라는 그 말 그대로 전후방석에 두 명이 탈 수 있는 그런 형태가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
KF-21 시제기 같은 그런 굵직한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공군, 방사청, 그리고 국방뉴스를 통해서 영상이 전파되고 있는데요. 그때마다 댓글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달리거든요. 감사합니다. 이런 거는 솔직히 셀 수도 없고 가슴이 웅장해진다, 진정한 영웅이다, another level이다 이런 많은 좋은 댓글들이 달리는데 솔직히 보셨죠?
예, 봤습니다. <laughs> 쑥스럽기도 하고 많은 분들께서 저희가 하는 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열정을 보내주시는 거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<laughs> 느낌이 어떠신지? 어떻게 비행을 그렇게 스무스하게 하냐 그런 댓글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비행이 너무 부드럽다 이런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데 비결이 뭘까요?
KF-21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기존에 T-50, 그리고 T-50에 이어서 TA-50, 그리고 FA-50까지 이런 전투기를 만들어 온 경험을 그대로, 그리고 그 컨셉이 발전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T-50, FA-50을 다 경험했기 때문에 KF-21에 적응하는데 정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고, 국내 기술이 너무 좋아서 지상에서 시뮬레이터를 통해서, 시뮬레이터도 마찬가지로 엔지니어분들 한 10명씩 통제하시는 분들 옆에 같이 실제 임무와 동일하게 수행을 합니다. 그러면 실제 임무가 오히려 갔을 때 연습한 것과 별반 다른 건 없다는 걸 항상 느낍니다. 국내 기술이 집약되어서 조종사들의 훈련 체계와 임무 수행에 엄청난 발전된 앞으로 체계를 우리가 개발하고 있다는 자신감이 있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우리 손으로 만든 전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<laughs> 그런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요, 이왕 말 나왔으니까 좀 기분 좋은 댓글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시제 4호기 시험 조종사분 배우급인데 스크린에 나올 상이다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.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본인이 쓴 댓글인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
제 와이프나 <laughs> 제 친척분이나 <laughs> 혹은 뭐 여기서 달지 않았을까 <laughs> 생각이 됩니다. 뭐 기분이 당연히 좋고요.
기분 좋으시니까 마지막으로 앞으로 KF-21 어떤 테스트가 진행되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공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KF-21은 현재 영역을 확장할 거고, 조만간에 이제 간단한 무장시험, 건, 공대공 이런 무장시험도 계획이 되어 있고, 또 야간 비행도 계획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저희가 시험평가 그 절차에 의해서 일선 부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투조종사들을 모셔다가 군 운용에 얼마나 적합한지를 판단할 수 있는 이런 다수기 임무, 여러 대의 KF-X가 올라가는 임무, 뭐 이런 임무들도 앞으로 쭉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. 그 6대가 한 번에 날아가는 그거를 볼 수 있는 거예요. 곧!
여러 가지 또 제한사항이 있지만 어쨌든 편대로 2대, 3대 뭐 이렇게는 뭐 빠른 시일 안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와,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은 처음 단계라서 좀 기본적인 테스트 위주로 진행이 될 텐데 앞으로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고 무거운 테스트들이 진행될 거란 말이에요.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나 긴장감, 혹시 무서움 이런 건 좀 없으신지 궁금해요.
뭐든지 처음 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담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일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전부터 준비하고 그리고 훈련했던 대로 하면 별 어려움 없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, 그리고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하나하나가 쌓여서 더 어렵고 더 막중한 임무는 저희 믿음직한 후배들이 또 수행할 건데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잘할 수 있을 거라고.
항상 임무 수행하실 때 안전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꼭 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 수령님들 말씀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